반갑죠? <laughs> 네, 오늘 아침에 그 묵상하다가 갑자기 스바냐 삼 장 십칠 절 말씀이 딱 생각이 나더라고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아멘.
네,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죠 지금? 네.
아멘.
네. 우리 자리가 좀 떨어져 있지만 이렇게 밋밋하게 축복하지 말고 좀 안아주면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좀 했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왜 이래요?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봄이면 생각나는 사람이나 추억이 있으면 한번 말씀해 보시면.
아니 저는 그러니까 봄하면 그 왜 운동회 체육대회 하잖아요.
어, 음.
그래서 우리 아이도 지금 그 운동회 연습 때문에 맨날 이렇게 막 율동하고 막 그러는데 저도 그 체육대회가 생각나요. 그러니까 고등학교 딱 올라가서 체육대회를 되게 크게 했는데 어 그때 막 그 응원상도 되게 크게 주고 그래서 응원 연습 되게 많이 하고 구기 종목은 되게 발야구, 핸드볼 뭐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그런데 또 한번 껴서 막 그 공부 안 하고 그런 거 <laughs> 연습
음. 공부를 안 해서 좋았구나.
안 하는 게 좋은 거지.
어 그런 자유로움. 그리고 이제 학교 밴드가 있었는데 그 밴드가 이제 항상 흥을 돋구는 그 음악들을 연주했는데 그때 그때 음악이 지금 애들은 그거를 그 동방신기의 풍선이라고 알고 있는데 그때는 다섯 손가락의 풍선이었어요.
맞아요.
지나가 버린 그거. 그러니까 저는 그 음악을 들으면 그때 제가 막 이렇게 붕 떠 있었던 그 느낌이 생각이 나고 그리고 그 밴드에서 드럼 치던 오빠가 <laughs> 생각이 나곤 하지요.
음.
봄에도 설레임이 있듯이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할 때 또 많은 설레임이 있잖아요. 우리 이 시간 그 설레이는 마음을 갖고 주님 한 분만으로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나의 모든 것 되신 주님 찬양해. 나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 목소리 높여 찬양해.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삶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찬양해.
지난주 말씀이 그 위대한 삶의 순례 열여덟 번째 이야기 사마리아 수가.
어, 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사마리아 수가에서 예수님이 한 여인을 만나죠. 네, 한 여인을 만납니다. 어, 그 여인을 통해서 인간이라면 누구나 갖게 되는 그 목마름을 계속 얘기하셨어요. 지난주에 말씀 듣다 보니까 목이 마르지 않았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근원적인, 그러니까 물로서도 채워지지 않고 세상의 어떤 걸로도 채울 수 없는 그런 근원적인 목마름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어, 이런 목마름은 해결 방법이 하나밖에 없다. 예, 세상의 것으로는 도저히 채워지지 않죠. 그래서 그 해결 방법, 해결할 수 있는 <laughs> 방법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세 가지를 말씀하셨는데 첫 번째가 어, 육신적으로는 이 근원적인 목마름을 해결할 길이 있다 없다? 없다. 없다는 것을 인지해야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네, 인지해야 된다. 두 번째는 영적 생수의 유일한 근원이 되시는 누구를 믿어야 되죠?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 세 번째는 성령을 통한 생수의 강을 구하고 사모해야 된다. 고 말씀하셨죠? 예. 자, 예수님만 믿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어, 예수님만 믿는 건 어떻게 보면 사실 이렇게 지옥 가는 것만 면하는 삶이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그런 지옥만 면하는 그런, 그런 삶이 아니라 어, 더 그 이상의 삶, 더 풍성한 삶, 풍성한 생명을 누리는 삶을 우리에게 원하고 계세요. 우리 행복을 위해서. 그렇죠? 예. 그래서 그 세 가지를 말씀하셨는데 음, 우리가 이 말씀의 근거에서 좀 나누겠습니다. 음, 혹시 과거에 예, 누구나 살다 보면 이렇게 절망적인 순간이 찾아오죠? 예, 절망 안 해보신 분 있으세요? 안 해보신 분. 음. 부하자매도 해보셨죠? 절망.
아, 그럼요. <laughs> 왜 물어보시는 거예요?
예. <laughs> 아니, 안 한 얼굴이어서.
아니지.
<laughs> 예, 나만 했나 싶어서. 예. 그 절망에 빠졌던 경험이 다들 있으실 텐데 한번 이렇게 솔직하고 진솔하게 <laughs> 좀 나눠봤으면 좋겠어요. 아, 네, 뭐 살짝 절망하는 거는 나누셔도 돼요. 나누셔도 되는데 좀 많이 절망한 거 있죠? 예. 아, 정말 인생이 끝이구나. 아, 아, 나, 아, 그렇구나.
많이 절망해야
예. 조금 절망한 것도 나누셔도 돼요. <laughs> 네.
그러니까 갈증이 있어요, 제 안에. 어, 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그, 그러니까 도대체 뭐가 뿌리일까 이런 생각을 항상 많이 하거든요.
음.
음, 근데 음, 그 제, 아, 제 안에서 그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는 그 시각, 예, 하나님 나를 어떻게 보시는지, 그리고 이- 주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음.
그런 거에 대한 그 갈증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예, 그래서 음, 그게 이제 뭐 우울함이라든지 뭐 그런 여러 가지 형태로 나타나는데 뭐 어떨 때는 은지자매 얘기했던 <laughs> 것처럼 이렇게 내가 뭐가 되고 싶다, 더 잘할 수 있지 않았을까, 뭐 이런 아쉬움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그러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도대체 나라는 사람이 누구냐고, 하나님 나를 어떻게 생각하시냐고, 음, 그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근데 음, 좀 괴로운 것 같아요.
음. 음. 좋은 갈증이에요. <laughs> 네.
음.
한 번만 더 나눌까요? 지금 갈증이 없다고 못하겠죠?
저요?
네. <laughs> 네.
<laughs> 많죠. 음, 특히 우리 아들. <laughs> 그러니까 뭐, 음, 참 생각하면 되게 미안하지, 아들한테.
<laughs>
아들을 많이 못 돌보고 같이 있어주지 못했었지만 그래도 잘할 줄 알았어요, 저는.
음.
<laughs> 그러니까 뭐 열심히 공부도 잘할 줄 알았는데 딱 중학교 들어오니까 완전히 그 성적이 너무 바닥을 치고, 또 지난주부터는 또 교회도 옮겼잖아요.
음. 음.
그래서 뭐 이런 과정들이, 그러니까 뭐 이성적으로 생각을 하면 그래, 이건 내가 기도하고 있는 와중에 생긴 일들이야. 뭐 그래서 뭔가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야라고는 하지만 그 하나님을 내가 못 믿는 거잖아요. 여전히 걱정하고 있는 거는.
음.
근데 걔를 보면 자꾸 걱정이 되고 항상 기도는 하지만 뭔가 애가, 그러니까 우리가 나는 특별히 걔가 잘해주길 바라는 건 아닌데 이렇게 뭐 안 그러면 믿음이라도 좀 있으면 좋겠고 <laughs> 막 근데 뭐 이것도 없고 공부는 공부대로 안 하고 지금 시험 기간 중인데 뭐 어제는 엄마 기가를 하려고 폈는데 눈 떠보니까 여섯 시더라.
음. 음.
<laughs> 그래서 아, 막 억장이 다 무너지는데 <laughs> 근데 뭐 야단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아, 또 그런 부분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내 마음대로 안 되는 딱 유일한 그 부분이잖아요.
음.
뭐 집을 깨끗이 한다, 뭐 청소를 하고 내가 열심히 주부 생활을 한다, 이거는 내가 노력을 하면 되지만 <laughs> 이건 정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지금에 와서 진짜로 <laughs> 걔랑 이렇게 대화를 하려 그러면 사춘기라서 말도 안 통하고 일단 얘기를 하려 그러면 잔소리로 받아들이더라고요. 난 잔소리가 아닌데 <laughs> 좋은 얘기를 해주는 건데 <laughs> 어, 잔소리로 받아들이고.
어, 어, 어. <laughs>
아, 그래서 아, 얘가 언제쯤이면 정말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나면 될 것 같은 생각이 요즘 드는 거.
음.
제가 하나님 언제쯤 만날까?
음.
그러니까 하나님 정말 그 때가 있으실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풍성히 주시려고 부어주신 그 때가 있으실 건데 그게 빨리 좀 내일이라도 빨리 이렇게 <laughs> 다가오면 안 되나?
음.
<laughs> 그런 생각을 하면서 네.
요즘 걔 때문에 제가 기도를 하게 되죠.
정숙자매 이 말 들으니까
어린 시절에는 느꼈던 거는 저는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셔갖고 그러니까 거의 다섯 살 때 돌아가시니까 기억 없이 그냥 아버지 없는 기억이 좀 많은데 그, 그 커온 과정에 느꼈던 그런 절망감. 예, 그러니까 아버지 부재와 또 엄마가 바쁘게 일하심으로 생기는 그 가정의 빈 공간으로 사춘기를 보내면서 이렇게 우울한 사춘기를 <laughs> 보냈는데 지금 생각하면 감사한 거는 그땐 전 예수를 몰랐거든요.
음, 음, 네.
근데 음, 그때도 나는 예수를 몰랐지만 예수님은 나를 알고 계셨기 때문에 그 과정을 잘 넘겨주셨어요.
음,
근데 이제 음, 결혼하면서 지금 갖고 있는 절망은 그 가족관계 이렇게 깨어지는 것들, 뭐 시댁 식구도 마찬가지고 또 우리 주변에 이렇게 보면 가족관계로 그 깨어지는 그 아픔을 이렇게 느끼면 정말 살면서 순간순간 이러고 계속 살아야 되나?
음, 음,
어, 이게 언제까지 가지?
음,
언제 되면 회복될까? 이런 것으로 인해서 가끔씩 이렇게 좌절하고 넘어지고 우울해할 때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사람하고 사람 관계를 참 중요시하는데, 만남을 참 중요시하는데, 그 좋은 만남들이 잘 이루어져 가고 이어져 가야 되는데 그 중간중간에 그런 것들이 끊어지는 게 늘 가슴 아프더라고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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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럴 땐 정말 그게 가족이 될 때는 정말 살, 살 때마다 하루하루 지내는데 그게 삶이 되니까 그게 제일 힘드는데, 저는 이제 그게 완전히 회복되지는 않았고 그 과정을 지금 지나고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음, 분명히 소망 갖고 하나님이 같이 하시니까 갖고는 있는데 사람이다 보니까 음, 순간순간에는 자꾸 그런 것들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다 갈증들이 있으신데 갈증 없는 그 성령 충만한, 그러니까 갈증이 없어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성령 충만해야 되는데 그 성령 충만한 인생을 위해서 우리가 노력해야 될 것이 있다면 어떤, 어떤 노력을 할 수 있을까요?
말씀과 기도는 뭐 돌에 새겨지듯이 많이 들었고 교회에서나 목장에서나.
네. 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축복의 기도회가 참 좋은 것 같아요.
음.
그 축복의 기도회가 저와 저희 아이와의 관계나 또 저희, 저와 저희 부모님과의 관계, 또 저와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가 이렇게 제가 회복되는 게 참 많이 느껴졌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그 자, 정, 작년에 이제 작년 처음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으니까 작년에 개강하는 날 한번 가고 두 번째 갔는데 종강하는 날 간 거예요. <laughs> 근데 개강하는 날은 뭐 이런 게 뭐, 왜, 이, 이런 게 뭐야? 막 이런 어리둥절한 것만 경험하고 왔다면 이제 두 번째 갔을 때는 정말 그 목사님 어떤 그 설교 말씀에 제가 정말 제가 정말 하나님 아버지의 자, 따님이 가슴에 확 박혀갖고 제가 막 이 감격이 막 여기 목까지 차갖고 와서 정말 엄청 울고 왔어요.
네. 음. 음.
막 사람들 다 끝나고 찬양하는데 저는 혼자 막 꺼이꺼이 계속 울고 막
음. 알죠. 전도사님 껴안고 우는 거.
<laughs> 나오는데 막 그 어와나 전도사님 만난 거예요. 너무 전도사님. <laughs> 그 집에 오는 동안 계속 막 막 이렇게 울고 그게 너무 감격스럽더라고요. 그러니까 근데 제가 이렇게 좀 이렇게 많이 다운이 되고 이랬을 때 그때 제가 그 느꼈던 그 감정이 생각이 나요.
음.
그래서 왜 다시 한번 이렇게 다시 한번 이렇게 회복되는, 회복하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이 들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그 축복의 기도회를 좀 사모하는 마음을 가져서 올해 들어서 한 번도 못 갔는데, 예, 못 갔는데 <laughs> 사모하는 마음을 가져서 예, 축복의 기도회를 참석해 보려고 했는데 오늘 딱 달력을 보니까 토요일 날 또 운동회 하네.
음. 일주일 동안 달랑 한 번? 아, 한 번도 못 갔다. 네. 네. 끝났.
<laughs> 어떡하지?
<laughs> 토요일 날.
아우, 정평 이거 운동
네.
아,
학교 운동에
이렇게 예, 학교 운동회를
그렇구나.
겹친대요.
하네요.
네.
어.
딴 걸 내놓으셔야지.
금요 심야 기도를
<laughs>
같이 가.
네.
금요 심야요?
같이 가, 같이 가.
<laughs> 제가 아직 겁이 나서 한 번도 못 가본. <laughs>
비슷해요.
어, 누군가 가서 심장마비 걸릴 뻔했다고 했던.
네.
<laughs>
<laughs> 그렇지.
아니요, 축복의 기도회가 좋아.
축복의 기도회가 더 만만치 않을
더, 음.
아, 그래요?
것 같은데요. 네. 한번 도전해 보시죠.
네. 네.
현주자매가 책임져 주시고.
네, 알겠습니다.
늘 가니까 같이 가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 피해갈 수 없는.
저는 <laughs> 믿음이 얕은 관계로 그 <laughs> 교회 그러니까 지금 말하려고 그랬는데 아, 말하려고 말하려고 그랬는데
교회 등록으로 하시는 거 어떻겠어요? 교회 등록으로.
어.
예, 그래서 아니 우선 제가 이렇게 무슨 일을 하나 하면은 다른 거를 신경 못 쓴다 그랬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예를 들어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학교 일 때문에 다른 걸 신경을 못 쓰고 있거든요.
반장 기도한 거 살짝 후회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글쎄요.
네.
<laughs> 그런데 이제 그 한이가 자꾸 아픈 다음부터는 아 이제 그 나의 그 고민이 있을 때 뭐 하여튼간 뭐 무슨 뭐 무슨 일이 있을 때 항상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될 게 이제 지금 교회를 우선순위로 두고 그리고 잦은 교회 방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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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laughs> 우선 교회 횟수, 교회 방문 횟수 늘리기.
네, 아주 바람직해요. 네.
<laughs> 어, 예, 그쪽으로 저는 그걸 먼저 실천해야 될 것 같아요.
어, 네.
이 시간을 우리 서로의 기도 제목 가운데 하나님 또 지난주 우리 나눈 기도 제목 가운데 응답하신 거 나누고 또 같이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기도 제목 좀 나눴으면 좋겠는데요.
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이제 오월 한 달 동안 우리 목장이 담당해야 될 사역에 대해서 나누겠습니다.
선교 일정이 나왔는데요.
네.
국내는 칠월 이십육일 월요일부터 이십구일까지 목요일까지고요. 이거를 좀 봐주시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진도 연합 성회에서 열리고요. 해외는 칠월 구일 금요일부터 십육일 금요일까지 네팔, 네팔의 한 교회에서 열립니다. 감동되시는 분들은 신청하여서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어, 사회봉사부는요, 저희가 사월 달에 원래 넷째 주에 봉사를 늘 갔었는데 그 사월 달이 그 장애인의 달이었잖아요. 그래서 그 친구들이 그 장애, 그 수원시에서 열리는 그 장애인의 날 행사에 참석하게 됐어요. 그래서 저희가 못 갔거든요. 그래서 오월 달에는 어, 두 번째 주 가는 걸로 결정이 났으니까 예, 십사 일이거든요. 오월 십사 일. 예, 그래서 모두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교육은
어, 예, 교육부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생각, 새 공동체 일일 과정이 있습니다. 새 공동체 과정을 이수하지 못한 목장원들은 어, 재직 필수 과목입니다. 오월 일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다섯 시까지 장소는 수지 아카페 채, 어, 채플에서 음, 김이나 목사님 외에 말씀을 전하십니다. 각 성전에서 등록 많이 신청, 음, 신청해 주세요.
예, 목장 모임이 이제 끝났는데 어, 가정에서 또 바쁘게 사셔야 돼요. 예, 그 우리는 그리스도의 편지입니다. 그렇죠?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마음대로 사시지 마시고 아까 우리가 결단했던 것들을 좀 적용하시면서 그렇게 축복의 통로로 이렇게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이시죠?
네.
예, 그래서 축복하는 말로 우리 어, 마치겠습니다.
아멘.
뭐라고 할까요? 당신은 축복의 통로입니다. 축복의 통로가 되십시오. 이렇게 하면 좋겠네요. 네. 자, 시작.
당신은 축복의 통로입니다.
<laughs> 축복의 통로입니다. 축복의 통로가 되십시오.
되십시오.
네, 정숙자매 축복의 통로가 되십시오. 아, 또 보아자매가 시험 줄 것 같아.
이거 이거 이거.
축복의 통로가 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자, 마지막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렸으면 좋겠는데 제가 늘 말하지만 저는 시시한 거 싫어합니다. 네. 오래.
세게.
<laughs> 오래 세게. <laughs> 어, 또 입술로도 하나님 앞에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박수를 드리겠습니다. 박수!